아, 정말 너무 뜬금없고 정말 너무 뜬금없고 깜짝 놀라실 수도 있는데 저희 알아요.
알아요.
정말 정말 갑작스럽다는 거 아는데
근데 우리한테는 일 년의 반이라는 시간이 할애가 됐고 저희는, 저희는 그 시간 동안 열심히 달려왔고 여러분 그동안 너무 감사했어요.
어 너무 오랜 시간이었어. 어 진짜 우리가 너무 갑작스럽겠지만 저희 방가네가 책을 냈답니다.
여러분 책을 냈습니다. 아니 너무 놀랬죠? 아니 어떠한 언지도 없었고 없었고 그냥 우리 조용히 일 년 반 동안 이십일 세기 북스와 함께 조용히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홍보도 없었고 정말 조용히. 네.
그랬더니 결과가 두둥 드디어 나왔습니다.
완성이 됐네요.
결과가 두둥 나와버렸네. 정말 정말 여러분들도 어? 하고 물음표를 띄우셨겠지만 이게 어떻게 된 사건이냐.
어? 그럴 수 있죠. 음, 어.
우리가 한창 방가네를 이렇게 막 하고 있을 때 이제 정말 많은 곳에서 연락이 왔었어요. 우리의 이야기를 한번 써보고 싶다. 너무 재밌다.
음, 음, 그렇죠.
이걸 글로 써보는 게 어떠냐 했다가 저희가 어 여러 이제 정말 오랜 고민, 오랜 회의를 거쳐서 오랜 미팅을 이제 한 결과 저희가 이제 이십일 세기 북스랑 그럼 우리가 이야기를 한번 담아보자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인터뷰도 많이 하고.
작년, 작, 작년, 작년 초부터 더 준비했으니까
그치.
그치.
저희가 미팅 다니면서 그 삼남매가 맨날 같이 미팅 다니면서 같이 회의도 하고 또 이 안에 <laughs>
음.
<laughs>
저희 언니가 데뷔를 했어요. 일러스트 작가로.
어, 저희 큰 누나가 직접 그린 그림들.
자, 우리 철령이, 효진이, 효선이.
잠깐만. 음.
여기 나온 모든 그림은 다 저희 호평동 치타가
네.
어.
직접 다 그린 거고요. 또 그리고 저희가 이 책에 활동을 하면서 한 번도 공개하지 않았던 저희들의 어렸을 때 모습 사진부터 시작해가지고 흑역사가 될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방, 우리는 방아지한테 다 보여줄 수 있다라는 생각에 또 이제 사진도 미공개 사진들도 많이 담았어요.
그쵸? 우리 벌벌 떨었잖아. 그럼요.
그러니까 지루하지 않을 것이다.
어, 정말 사진들부터 해가지고 잠깐만. 엄마 <laughs> 찍어줘. 저희가 정말 처음 여기 표지부터 저 제목 여기에 들어간 모든 것 처음부터 끝까지 다 우리의 손을 탄.
그쵸?
누나 몇 살이야?
서른여섯이야, 지금.
삼십육 년, 삼십오 년, 삼십이 년의 삶이 다 녹아든.
그쵸?
네.
저희가 처음에 인터뷰했을 때 당시에는 정말 어, 너무
아, 어떡해? 어, 그치. 막막해.
막막했어.
막막했어. 너무 막막하고 우리가 솔직히 내도 되나?
어, 맞아요. 예. 우리가?
책이라는 거를?
그렇지?
어, 내도 되나?
응.
이러다가 이제 큰 용기를 얻고 했는데 한 중반부까지는 인터뷰가 정말 어두웠던.
우리 진짜 잘 컸어.
오늘, 오늘도 평화로운 방가네입니다인데 우리가
어.
<laughs>
너무 암흑세계에 있었던 거야.
어, 너무 힘든 삶을 살았어가지고 우리가 그거를 다 풀어내다 보니까 전반부는 약간 이제 좀 밝으면서도 약간 우울할 수도 있고 이렇게 밝은 방간에 이런 모습이 있었다고?
그치. 그쵸?
이렇게 힘들었구나.
근데 사람이 늘 항상 밝을 수는 없잖아요.
음.
그래서
그렇지.
그쵸.
저희가 그래서 솔직하게 다 담아낸 거고
어.
네.
억지로 막 웃음을 드리려고 억지로 행복한 척 하려고 그런 부분들 다 뺐어요.
음. 음.
맞아요.
솔직하게.
그냥 딱 원한 거는 하나였어요. 그냥 이걸 보시는 분들께서 조금이라도 감동을 조금이라도 이제 받으시고 조금이라도 추억을 어, 간직할 수 있고 조금이라도 이제 공감을 해주신다면 우리는 성공한 거다.
그리고 맞아, 우리 공감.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어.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게 우리 얘기라서가 아니라 재밌어.
어. 어. 재밌어요.
어, 정말.
<laughs> 이 캐릭터들이 그대로 그냥 책에 담겼다라고 보시면 돼요.
<laughs> 어, 어, 이거를 미리 보신 분들이 주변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은 정말 너무 약간 울컥울컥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맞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정말 지금까지 이제 어디서도 얘기 안 했던
또 추억도 생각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스토리들도 들어가고 있으니까 저희가 정말 너무 뜬금없어서 이렇게 계속 얘기하는데 <laughs> 저희 오래 준비했답니다.
그리고 어,
너무 놀랬지? 너무 놀랬지?
어.
그리고 이거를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셨어요. 어떻게 삼남매가 이렇게 친해요? 그게 담겨 있어요.
모든 게 다 있어.
어떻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끈끈하고 친할 수 있었는지.
그리고 우리가 또 준비한 게 있죠.
또 우리 언니가 진짜 밤샘 작업을 하면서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그림을 다 그렸거든요, 일일이.
네.
근데 이 일러스트를 그냥 이대로 그냥 끝내기는 아쉽다. 그래서 저희가 또 너무 부끄럽게도 굿즈가 나와요, 굿즈가.
<laughs>
굿즈.
굿즈, 굿즈.
어, 굿즈도 우리는 평범하지 않아.
그럼.
지금 제작이 들어가가지고 실물이 없는데 맥주잔으로
네.
예.
나올 예정입니다.
또 그 맥주잔에 저희 호평도 치타가 직접 그린 그림이 두둥 하고
야.
네.
다 이렇게 들어가 있을 거기 때문에 좋은 선물이 되지 않을까. 또 여기서 또 저희가 끝내면 방가네가 아니죠.
그 아쉽다.
그렇죠.
구매 인증을 하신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각자 개개인의 애장품을 선물로
애장품.
애장품을 드립니다.
드립니다.
저희가 진짜 애용했던 것들을 담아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그렇죠. 그럼요.
근데, 근데 지금 각자 어떤 애장품인지 아예 몰라.
어. 그치? 근데 철리가 방금 그랬잖아.
몰라 몰라.
각자 잘 사용했던 애장품. 저는 뭐 정확해요. 고은아 신용카드?
그렇지.
나는 그 내 간을, 내 간을 보낼게.
그렇지.
<laughs> 근데 뭐가 갈지는 몰라요.
아, 그러네.
그거.
나 잘,
어, 뭐가 갈지는
알죠? 어, 어, 알죠?
잘 사용하고 있는 게 내 간이야.
<laughs> 뭐가 갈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제가 설명드렸던 방법들 이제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는지 다 이제 밑에 설명으로 나오고 있으니까 정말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정말 열심히 최대한 자연스럽고 재미있게 만들었다는 것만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게 뒤에 가면 갈수록 저희가 약간 부록으로 또 다른 이야기들도 많이 담아냈고,
음.
네.
그리고 저희 방가네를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한해서 또 저희 방가네를 알 수 있게끔 또 담아놓은 부, 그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를 모르시는 분들도 그냥 편하게 구입하셔가지고 읽으시면 그냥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심심할 때 읽으시면 돼요.
좋으실 것 같아요.
그 심심할 때 가볍게.
네. 제가 감히 책을 한번 내봤습니다. 정말. 그리고 딱 앞에 이미 모든 책이 정리가 돼 있어.
음.
웃음과 눈물 사이 그 어디쯤의 이야기. 딱 이게 어떤 느낌으로 이제 이야기했는지 아실 거예요.
그리고 진짜 소름 돋는 게 저희 집이 약간 이런 분위기예요.
그럼.
신혼집이.
어.
진짜로.
어. 이거 한 번만 이렇게 쓱 보실게요.
셋, 스, 뭐, 스.
그냥 요런 느낌들이거든요. 요런 느낌.
근데 진짜로 책을 쓰시는 모든 분들 너무너무 대단하신 게 세 명이서 이렇게 달라붙어가지고 만들었는데
아이고.
음.
아 이렇게 힘든 작업인지 몰랐고 저희는 그래서 더 솔직히 너무 소중하고 이 부분들을 우리 방아지들도 같이 소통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그러니까 그냥 사!
정말 <laughs> 재미있게 봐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네, 재밌게 읽어주시고요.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또 저희가 또 갑자기 생뚱맞게 이렇게 준비를 할 수가 있으니까 늘 항상 긴장하시고.
그리고 뭐가 또 튀어나올지 모르니까 항상 긴장하시고, 그리고 덕분에 저희가 이 좋은 책 낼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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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열심히 살게요.
아, 이거 이 책을 읽고 많이 행복하시고 조금만 우세요.
아니 근데 읽어 아니야.
울컥했다잉? 감동 있어야.
근데 읽어보시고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laughs>
그러면은 우리 또 막 되게 고마울 것 같아요.
음,
음,
어, 우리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또 하시고 계실, 계시는지.
그쵸.
재밌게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평화로운 방가네입니다.
강간해입니다.
안녕. Goodbye. Good night. Next good morning.